X의 값이 2분의 루트 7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는데 이거를 잠깐 지우고 이 옆에다가 유리화 먼저 할게요. 유리화라는 거는 얘네 둘이 있잖아. 이렇게 하나로 봐야 돼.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로 보고 이 가운데 부호만 반대로 곱해줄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2x 플러스 1은 그대로 두고 여기만 마이너스로 바꾸고 루트 2x 마이너스 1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주면 되는데 지금 분자랑 유리화한 거랑 같으니까 얘는 제곱이 되겠지. 자, 이렇게 되면 분모는 어떻게 정리되냐면, 자, 분모는 요 파란 부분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노란 부분 제곱하면 되니까 루트가 없어질 거야. 루트가 없어지면서 얘는 2x 플러스 1 남을 거고 마이너스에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남겠지. 자, 그럼 분자는 어떻게 제곱하냐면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 덩어리로 보고, 자, 먼저 루트 2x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2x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2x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줘야 돼. 그리고 마지막은 더하기 루트 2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럼 일단 얘네는 없어지겠지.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정리해주면 분모는 이렇게 전개해주면 얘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얘만 없어지네. 그럼 분모는 2가 남아. 2가 남았으면 2분의, 자, 분자만 정리하면 되는데 여기 2x 플러스 1이랑 2x 마이너스 1도 이쪽에 1은 없어지겠네. 그럼 둘이 2x, 2x 더해서 일단 4x가 될 거고, 자, 마이너스에 2 곱하기 이거 한 루트로 써주면 2x 플러스 1 곱하기 2x 마이너스 1 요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정리됐으면 조금 더 정리할게. 여기 봐. 4, 마이너스 2, 2 요렇게 공통으로 들어가면 약분 가능. 약분 2로 약분하면 1, 여기도 1, 여기는 2 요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도 조금 더 정리해주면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자, 루트 안의 수도 전개할게요. 얘는 4x제곱 마이너스 1. 자, 이제 간단해졌지? 요 자리에 누구 집어넣어? 2분의 루트 7을 x자리에 집어넣어주면 돼. 집어넣어주면 2 곱하기 2분의 루트 7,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에 4 곱하기 2분의 루트 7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그럼 여긴 약분해서 루트 7이 남고, 자, 이 부분 먼저 계산해 볼게. 이 부분만 빼서 계산하면 얘는 4 곱하기 그 다음에 4 루트 7 제곱하면 7, 그 다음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없어지면서 루트니까 루트 6이 남겠네. 그러니까 여긴 루트 6이야. 자, 더 이상 계산 안 돼. 그래서 답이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6.